안녕하세요. 사업도우미 사도의 박세일입니다. 연초에 자기계발 도서 같은 거 많이 읽죠. 새해를 다지면서 이것저것 서점 가가지고 책도 읽고 하는데, 저는 원싱, 역행자 요런 거 참 감명 깊게 읽었어요. 근데 제가 많진 않지만 주변에 보면은 아마 여러분도 경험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자기계발 도서 같은 책을 부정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를 읽어봤자 다 뻔한 소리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해요. 저는 자기계발 도서를 그래도 잘 찾아 읽는데, 제가 자기계발 도서를 읽을 때 가지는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하면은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는 좀 누군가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저는 자기계발 도서를 볼 때 이제 전제로 깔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은, 일단 사람은 완전하지 않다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요. 이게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떤 사람에 있어서 장점이 단점이 되는 경우도 많고, 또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경우도 많고, 그리고 또 도덕성이 높다 그래서 이 사람의 능력이 또 뛰어나다 그건 또 아니고, 사회적으로 어떤 성공하는 과정에서 정말 먼지 하나 티끌 하나 안 묻은 사람 없고, 이런 것들이 사실 현재 현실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사람이 완벽하다 이런 건 아니다. 그것부터 일단 전제로 깔고 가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얹어서, 사람보다는 사물에 집중하려고 노력을 해요. 이게 뭐냐면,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제 아까 완전하지 않다 그랬잖아요. 그 포인트 중에 하나도 사람은 감정의 동물입니다. 감정에 휩쓸리는 동물이에요. 이게 아무리 내가 어떤 사람이 굉장히 이제 이성적으로 보이더라도 이 사람이 이성적 성향이 강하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지, 결국 이 사람도 이제 감정이라는 영역이 빵프로는 아니거든요. 섞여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우리 사람이란 게 어떤 사람의 말과 글보다는 누가 이 말을 했고 누가 이 글을 썼냐라는 거에 이제 포커싱을 두는 경향이 좀 있어요. 우리 정치 쪽에는 이제 이 프레임 기법 전략으로 이런 말이 있거든요. 메시지를 공격할 수 없으면 메신저를 공격해라, 이런 말이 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메시지, 그러니까 내용이 이제 괜찮으면은 이걸 하지 말고 이 말을 누가 했다, 그 사람을 공격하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이제 프레임을 씌우는 그런 것도 있는데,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. 이런 특성을 내가 인지하고 인정을 하면은 내가 선입견을 가지고 이 지금 상황을 보고 있는지를 조심을 하게 돼요. 그러다 보죠. 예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사람은 완전하지 않고 또 사람은 감정에 휩싸이는 동물이다 라는 측면으로 이제 자기계발 도서를 바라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이 책은 정말 완전한 어떤 전지전능한 신이 쓴 책은 아니다라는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 되고 이 사람이 나쁘고 좋고를 인성적으로 그런 걸 떠나서 이 내용이 결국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측면만 보면 되는 거예요. 결국에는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이 중에서 이 자기계발 도서 이 책 중에서 좋은 말이 많이 쓰여 있잖아요. 그 중에서 단 한 페이지, 단 한 문장, 그거를 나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 책은 충분히 가치가 있었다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좀 많이 이제 허들이 낮죠. 그러니까 이 책의 전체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정말 완전한 책이야 이렇게 평가를 하지 말고 이 중에서 나에게 맞는 말도 있고 틀린 말도 있어요. 나에게 안 맞는 말도 있고 내가 동의할 수 없는 말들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한 페이지라도 한 문장이라도 어떤 내용이라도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 이 책은 그 역할은 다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10권의 책을 읽으면 10가지 저의 단점을 메꿀 수 있고 100가지 읽으면 100권도 메꿀 수 있고 하면은 계속 이제 계속 성장해 갈 수 있다는 거죠, 사람이. 그런 측면이고, 사실 이런 생각이 자기계발 도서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책을 읽는, 책을 접하는 그런 태도 자체에 대해서도 허들이 낮으니까 이 책 저 책 잘 읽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독서 자체를 되게 어렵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보지 마시고 그냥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나한테 도움이 되면은 된다. 한 500페이지짜리라도 한 장만 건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런 게 조금 우리 독서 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And her gold is not in her. She's a